자, 계속 설명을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 함수를 다 호출하기 직전에 spinlock의 변수가 이와 같은 조건이면 owner와 next가 같잖아요. 이 조건에서는 spinlock을 누군가가 획득한 적이 없는 상태예요. 자, 이럴 때는 자, 쉽게 설명을 드리면 next를 1만큼 증가시킨 다음에 빠져나갑니다. 자, 그러면 이 세부 루틴이 어떤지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요 atomic patch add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은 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 lock이라고 돼 있잖아요. Lock이라고 돼 있는데 지금 1을 그 16만큼 왼쪽으로 bit shift 연산을 하게 되잖아요. 이 연산을 수행을 하게 되면은 그 메모리에 있는 요 next를 1만큼 증가하게 되고요. 증가를 시키면서 원래 있던 원래 값이 지금 0x0001 0001이잖아요. 그 원래 값을 요 val이라는 요 로컬 변수를 읽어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티켓이라는 로컬 변수가 있는데 티켓이라는 로컬 변수는 val 있죠, val, b val 요 변수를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16만큼 bit shift한 결과를 티켓에 저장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어떤 정보냐면요. 이 정보는요. 자, 원래 있던 원래 이 값이잖아요. 이 값에서 next 값을 티켓에 읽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네, 이 티켓은 0001이 되겠죠. 그죠? 그리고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티켓과 val이 같은지 체크하잖아요. 이게 어떤 의미냐면 next와 owner가 같은지, 원래 next 값과 owner 값이 같은지를 체크를 하는 거예요. 이게 무엇이냐면 이 함수를 호출하기 직전에 티켓 spinlock에서 next owner가 값이 같게 되면 그냥 return 처리하게 된다라는 것인데 이게 어떤 의미냐면 spinlock을 획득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자, 이 상태에서 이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 next를 1만큼 증가하게 되잖아요. Spinlock을 획득을 한 정보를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고 그냥 return해서 나가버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spinlock을 획득한 적이 없으면, 그러니까 passed path로 처리가 되는 경우에는요. 그냥 이 조건에서 return으로 나가게 되고요. 네, 그렇게 그 다음에 critical section에 있는 코드를 수행하고 나서 이후에 spin unlock 함수를 호출하게 되면은 그 이후에 owner를 또 1만큼 업데이트해서 spinlock을 해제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자, spinlock을 획득한 적이 있는가 라는 정보를 확인하시려면 owner와 next가 같은가 라는 정보를 확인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owner와 next가 지금 이 구조체에서 보이지 않지만 이렇게 개념상 나눠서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 조건에서는 spinlock을 획득한 적이 없다. 아래는 뭐예요? Spinlock을 획득했다. 왜 그러냐면 next가 owner보다 1보다 크기 때문이다. 1, 2잖아요. 1, 2 이런 식으로 나눠서 볼 필요가 있어요. 근데 특정 상황에서 owner가 next보다 큰 값으로 확인되는 경우가 있을까요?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next는 반드시 owner보다 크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next는 owner보다 같거나 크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혹시라도 뭐 bit flip 현상으로 뭐 crash가 난다거나 오동작이 발생했을 때 혹시라도 next가 owner보다 작게 되면 이건 bit flip이다 라는 사실 의심하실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절대로 next는 owner보다 네, 작을 수가 없습니다. 항상 next를 1로 1만큼 업데이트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상태, 그러니까 fast path로 spinlock을 획득하는 과정, 사실 그렇게 어려운 그런 그 동작은 아닌데요. 좀 spinlock의 세부 동작 원리를 제대로 익히시려면 slow path, 누군가가 이미 spinlock을 획득한 상태에서 이를 처리하는 동작을 익히실 필요가 있는데 이 동작 방식에 대해서 설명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이 함수를 호출하기 직전에 next가 2고요, owner가 1이에요. 자, 이거 어떻게 해석할 수가 있죠? Spinlock을 누군가가 획득했어요. Spinlock을 획득했어요. 그러면 네, spinlock을 획득하기 위해서 계속 기다리거든요. 그러니까 spinlock의 핵심적인 개념은 누군가가 spinlock을 획득했으면 spinlock을 획득하기 위해서 busy waiting, 계속 while loop를 돌면서 계속 spinlock 그 자료 구조의 구조체를 계속 모니터링 하면서 기다리는 동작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 점을 염두에 두시고, 자, 염두에 두시고, 자, 저희 제가 코드 리뷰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next와 owner 값이 이 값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value라는 값은, 네, value라는 값은 어떻게 되냐면 이제 0x0002, 0001이 되겠죠. 그리고 이 spinlock 그 메모리 공간에 있는 값은 0003, 0001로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next를 1만큼 더 업데이트를 또 하게 되는 것이죠. 예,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요 원래 next와 owner 값에서 지금 next를 네, 티켓이라는 local 변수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지금 owner와 next가 같으면 return을 하게 되는데, 즉 spinlock을 획득한 적이 없다면 return을 하게 되는데 이런 이 정보가 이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요 함수를 호출을 하게 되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야 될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이냐면 지금 자, 요 함수를 호출을 하기 직전에 그 next 값을 알고 있잖아요. 그죠? next 값을 알고 있고 owner 값이 갖고 있는데 그러니까 요 내부 함수에서 owner 값과 next 값이 같아질 때까지 계속 요 내부에서 무한 루프를 돌게 됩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자, 원래는 next가 2고 owner가 1이었잖아요. 그러면 누군가가 spinlock을 해제하게 되면 owner 값을 1로 1만큼 증가시키게 되면 owner가 2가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요 next 처음에 읽은 값 next와 그리고 owner 값, 누군가가 업데이트할 owner 값, 메모리 공간에 있는 owner 값이 같아질 때까지 계속 기다리는 그런 동작을 내부에서 수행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ticket base spinlock의 핵심 동작이 무엇이냐면 owner와 next 이 두 개의 정보로만 파악을 하는데 근데 자, 내가 spinlock을 획득하면 next를 1만큼 증가한다. 그리고 이미 누군가가 spinlock을 획득했으면 owner와 next 값이 같아질 때까지 기다린다. 이 정보를 확인하시고 디버깅 하시게 되면은 아, spinlock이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구나 라는 사실을 파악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RISC-V 아키텍처에서 spinlock의 동작 방식, 티켓 spinlock의 동작 방식을 제가 잘 이해할 수 있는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이 동작 방식은요, ARM 버전 7 8 아키텍처 기반의 spinlock의 구현 방식과 거의 유사해요. 구현 방식이 물론 다르긴 한데 기본적인 그 동작 원리는 비슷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지금 코드를 이해할 수 있어서 여러분께 공유 드리는 건데요. 사실 여러분이 이 코드를 보시고 동작 원리를 이해하시는 건 굉장히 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RISC-V 아키텍처에서 spinlock이 어떤 방식으로 구현이 되어 있는지를 파악하시려면 제가 지금 설명드린 이 내용 잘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다음에 제가 좀 시간이 되면은 제가 그 trace32 디버깅을 통해서 요 각각 그 어셈블리 명령을 실행을 하게 되면은 요 next와 티켓 값이 어떻게 업데이트가 되는지 또 그 디버깅한 결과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면서 관련된 동작 방식에 대해서 또 설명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